안녕하세요 여러분. 삼십 년간 내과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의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건강검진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열심히 받고 계시는 건강검진 중에서 오히려 여러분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위험한 검진들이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 팔십 이상이 이런 잘못된 건강검진으로 인해 건강상 문제를 겪고 계셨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이런 정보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매년 수백만 원의 불필요한 검진비를 지출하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십 대 이후 분들께서 많이 받으시는 특정 검진들은 오히려 암 발병 위험을 높이거나 불필요한 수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만 해도 수백 건이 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해치는 검진을 계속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세요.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필수 건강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절대 하면 안 되는 첫 번째 건강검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과도한 방사선 검사입니다. 혹시 매년 CT 촬영을 받고 계시진 않나요? 아니면 건강이 걱정돼서 일 년에 여러 번 엑스레이나 씨티를 찍으시는 분들 계시죠? 이것이 바로 첫 번째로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건강검진입니다. 제가 삼십 년간 진료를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사례 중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한 환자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건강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으셨어요. 매년 종합검진을 받으시는 것도 모자라서 조금이라도 몸에 이상이 있다고 생각되면 곧바로 병원에 와서 CT 촬영을 요구하셨습니다. 한 번은 목이 아프다고 오셔서 목 씨티를 찍었고, 두 달 후에는 복부에 가스가 찬다고 복부 씨티를 찍었어요. 그리고 석 달 후에는 두통이 있다고 뇌 씨티까지 찍으셨습니다. 일 년에 씨티만 다섯 번을 찍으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아십니까? CT 한 번 촬영으로 받는 방사선량은 가슴 엑스레이의 이백 배에서 삼백 배에 달합니다. 국제방사선방어위원회의 연구에 따르면 CT 한 번으로 받는 방사선량은 평균 십 밀리시버트입니다. 이는 일반인이 일 년간 받아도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방사선량과 같은 수준이에요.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이십 년간 추적 연구 결과에 따르면 CT 촬영으로 인한 방사선 노출이 암 발병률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여성분들의 경우 유방암과 갑상선암 발병 위험이 더욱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실제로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매년 CT 검사를 받는 사람들 중에서 십 년 내 암이 발생할 확률이 일반인보다 사십 퍼센트 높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흡연이나 음주보다도 더 높은 수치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점은 방사선의 누적 효과입니다. 한 번의 검사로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여러 번 반복될 경우 그 위험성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거예요. 마치 은행의 이자가 복리로 붙듯이 방사선도 몸 안에 누적되면서 암 발병 위험을 계속 높여갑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분들이 이런 위험한 검사를 계속 받게 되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몸에 이상이 있으면 당장 정확한 검사를 받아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생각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또 다른 문제는 의료진과 환자 모두가 과도한 방사선 노출의 위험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제가 아는 한 동료 의사는 이런 말을 했어요. 환자가 원한다고 하는데 안 해줄 수도 없고 나중에 뭔가 발견되면 의료진 책임이라고 하니까 일단 찍어보자고 하게 된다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환자분의 경우 삼 년 후 갑상선에 작은 결절이 발견되었어요. 다행히 양성이었지만 과도한 방사선 노출이 원인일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순간 그 환자분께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제 가슴에 남아있어요. 선생님, 건강하려고 한 일이 오히려 건강을 해쳤을 수도 있다니 정말 후회됩니다. 최근에는 젊은 연령층에서도 이런 문제가 늘고 있어요. 삼십 대, 사십 대 분들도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예방 차원에서 매년 전신 씨티를 찍는 경우가 많아졌거든요. 하지만 젊을수록 방사선에 대한 민감도가 더 높기 때문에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소위 말하는 프리미엄 검진 패키지들입니다. 비싼 돈을 내고 받는 검진이니까 당연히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 안에 포함된 여러 가지 CT 검사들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전신 CT, 심장 CT, 뇌혈관 CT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다 받으시면 방사선 노출량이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언제 방사선 검사를 받아야 할까요? 의학적으로 명확한 증상이 있거나 의사가 진료를 통해 꼭 필요하다고 판단할 때만 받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심한 복통이 지속되거나 교통사고 후 내부장기 손상이 의심될 때 또는 암의 전이나 재발을 확인해야 할 때처럼 의학적 근거가 명확한 경우에만 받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대한영상의학회에서 발표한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건강한 성인의 경우 예방 목적의 CT 촬영은 오 년에 한 번 이상은 권하지 않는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또한 방사선 검사를 받을 때 꼭 확인해야 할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 정말 꼭 필요한 검사인지 의사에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둘째, 최근 일 년 내에 받은 방사선 검사가 몇 번인지 기록해 두시고 의료진에게 알려주세요. 셋째, 가능하다면 방사선을 사용하지 않는 대체 검사법이 있는지 문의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것은 건강검진의 목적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지 불안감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과도한 방사선 검사는 오히려 새로운 건강 위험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이제 두 번째로 절대 하면 안 되는 건강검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과도한 빈도의 암검진입니다. 여러분 혹시 매년 대장내시경을 받고 계시거나 일 년에 두 번씩 유방 촬영술을 받고 계시지는 않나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으신 분들일수록 이런 실수를 많이 하시는데 이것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만났던 육십 대 초반의 여성 환자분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어머니가 유방암으로 돌아가신 후 극도의 불안감에 시달리셨어요. 그래서 육 개월마다 유방 촬영술을 받으시고 매년 대장내시경을 받으시고 심지어 위내시경도 일 년에 두 번씩 받으셨습니다. 언뜻 보면 정말 건강을 잘 챙기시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런 과도한 검진이 오히려 어떤 문제를 일으켰는지 아십니까? 첫 번째 문제는 위양성 결과입니다. 검진을 자주 받을수록 실제로는 문제가 없는데도 이상 소견이 나올 확률이 높아져요. 이 환자분의 경우 세 번째 유방 촬영술에서 작은 음영이 발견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양성이었지만 그 확인을 위해 조직검사를 받아야 했어요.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의료비 지출은 물론이고 조직검사 자체도 몸에 부담이 되는 시술입니다. 실제로 미국 예방서비스 전담위원회의 연구에 따르면 매년 유방 촬영술을 받는 여성들 중 십 년 동안 최소 한 번은 위양성 결과를 받을 확률이 육십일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는 정말 높은 확률이에요. 음, 두 번째 문제는 과진단입니다. 의학 용어로 overdiagnosis라고 하는데요. 평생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병변을 일찍 발견해서 불필요한 치료를 받게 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매년 대장 내시경을 받다가 발견된 작은 용종들 중 상당수는 평생 암으로 발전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일단 발견되면 제거해야 하고 이 과정에서 출혈이나 천공 같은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과도한 암검진으로 인한 과진단 비율이 유방암의 경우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갑상선암의 경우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정말 충격적인 수치예요. 특히 갑상선암의 경우 더 심각합니다. 한국의 갑상선암 발생률이 지난 이십 년간 열 배 이상 증가했는데 실제 암 발생이 늘어난 것이 아니라 과도한 검진으로 인한 과진단이 주원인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수술을 받으신 분들 중 상당수가 평생 문제없이 지낼 수 있었던 작은 암들이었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검진 자체의 위험성입니다. 내시경 검사의 경우 천 명 중 한 명꼴로 출혈이나 천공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어요. 매년 받으신다면 이런 위험에 불필요하게 자주 노출되는 셈입니다. 실제로 대장 내시경으로 인한 사망률이 십만 명 중 삼 명 정도 된다는 통계도 있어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환자분의 경우 결국 과도한 검진 스트레스로 인해 불안장애까지 생기셨어요. 검진 받기 전에는 한 달 내내 잠을 못 주무시고 검진 받고 나서도 결과가 나올 때까지 극도의 불안에 시달리셨습니다. 건강을 지키려던 검진이 오히려 정신 건강까지 해치게 된 거죠. 그렇다면 올바른 암 검진 주기는 어떻게 될까요? 대한암학회와 국립암센터에서 권고하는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장암 검진의 경우 일반적으로 오십 세부터 시작해서 오 년마다 대장내시경을 받으시면 됩니다. 가족력이 있으시다면 만 세부터 시작하시고요. 매년 받을 필요는 전혀 없어요. 유방암 검진은 사십 세부터 이 년마다 유방촬영술을 받으시면 충분합니다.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고위험군이시라면 의사와 상담해서 주기를 조정하시면 되고요. 위암 검진은 사십 세부터 이 년마다 위내시경을 받으시면 됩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이 있거나 위축성 위염이 있으시다면 일 년마다 받으시는 것이 좋지만 정상이시라면 이 년마다로 충분해요. 자궁경부암 검진은 이십 세부터 삼 년마다 세포검사를 받으시면 되고, 간암 검진은 고위험군에 해당하시는 분들만 육 개월마다 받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가이드라인이 수많은 연구를 통해 검증된 최적의 주기라는 점입니다. 더 자주 받는다고 해서 더 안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필요한 위험만 높일 수 있어요. 특히 주의하셔야 할 것은 일부 건강검진센터에서 권하는 과도한 검진 패키지들입니다. 매년 모든 암 검진을 다 받으라고 하는 곳들이 있는데 이는 의학적 근거가 부족한 상업적 권유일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그 환자분께 올바른 검진 주기를 설명해드리고 불필요한 검사들을 줄여드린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불안감이 크게 줄어들었고 건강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셨어요. 무엇보다 경제적 부담도 크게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것은 검진의 목적은 조기 발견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단이 어떤 검진보다도 더 확실한 암 예방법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이제 세 번째로 절대 하면 안 되는 건강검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나이와 성별을 고려하지 않은 획일적인 검진입니다. 여러분 혹시 나이나 성별에 상관없이 모든 검진을 다 받으라고 권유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또는 이십 대인데 골밀 또 검사를 받으라고 하거나 팔십 대인데도 대장내시경을 받으라고 하는 경우 말이에요. 이런 획일적인 검진이 바로 세 번째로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건강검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경험한 충격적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 대 후반의 젊은 여성이 회사 건강검진에서 받은 유방촬영술 결과를 들고 제게 오셨어요. 결과지에는 치밀 유방 조직으로 인한 판독 제한이라고 적혀 있었고 추가 검사를 권한다고 되어 있었거든요. 이 환자분이 얼마나 불안해하셨는지 아십니까? 선생님, 제가 유방암에 걸린 건 아닌가요? 왜 추가 검사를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라고 하시면서 거의 울상이 되셨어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애초에 이십 대 여성에게 유방촬영술을 시행한 것 자체였습니다. 이 나이대 여성들은 유방 조직이 치밀해서 유방촬영술로는 제대로 된 검사가 어려워요. 오히려 불필요한 방사선 노출만 시키고 정확한 진단도 할 수 없는 검사를 받게 한 것이죠. 미국 암학회와 대한 유방암학회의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유방촬영술은 사십 세 이후부터 시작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 이전 연령대에서는 가족력이 있거나 특별한 위험 요인이 있을 때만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해야 해요. 또 다른 심각한 사례도 있었어요. 팔십 대 중반의 할머니가 건강검진에서 대장내시경을 받으라는 권유를 받고 오셨거든요. 이분은 당뇨와 고혈압, 심장병까지 있으신 상태였어요. 대장내시경을 받으려면 장정결제를 복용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탈수나 전해질 불균형이 올 수 있고 특히 신장병이 있는 고령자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팔십 대라는 나이를 고려할 때 설령 대장암이 발견되더라도 수술이나 항암 치료를 견딜 수 있는 체력이 있을지도 의문이었어요. 이런 경우에는 검진을 통한 이익보다 위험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예방서비스 전담위원회에서는 칠십오 세 이후의 대장암 검진에 대해서는 개별적으로 신중하게 결정하라고 권고하고 있어요. 특히 기대 수명이 십 년 미만인 경우에는 검진을 권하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검진센터들이 나이와 성별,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획일적인 패키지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백화점에서 세트 상품을 파는 것처럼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검사들을 권하는 거예요. 또한 많은 분들이 비싼 검진일수록 더 좋은 검진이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문제입니다. 검진센터에서 프리미엄 패키지라고 하면서 나이에 맞지 않는 여러 검사들을 포함시켜도 의심 없이 받아들이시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삼십 대 남성에게 골밀도 검사를 권하거나 오십 대 남성에게 자궁경부암 검사를 권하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경우들도 실제로 있었어요. 이것들은 명백히 불필요한 검사들입니다. 또 하나의 심각한 문제는 폐경 전 여성들에게 무분별하게 시행되는 골밀도 검사입니다. 골밀도 검사는 일반적으로 폐경 후 여성이나 특별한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에만 필요한 검사예요. 그런데 사십 대 여성들에게도 무작정 권하는 경우가 많아요. 세계보건기구의 기준에 따르면 건강한 젊은 성인의 골밀도 검사 결과는 의미가 없을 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불안감만 조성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또 다른 사례는 칠십 대 남성분이 자궁경부암 검사 결과지를 들고 오신 경우였어요. 당연히 검사 자체가 불가능하니까 검사 불가라고 적혀 있었는데 이분이 왜 검사를 못 받는 거냐, 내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고 걱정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런 일들이 웃기게 들릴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환자분들에게 큰 혼란과 불안을 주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건강검진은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와 성별에 맞는 검진을 받는 것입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에는 기본적인 혈액검사와 혈압, 체중 측정 정도면 충분해요. 특별한 가족력이나 증상이 없다면 복잡한 검사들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십 대부터는 성별에 따라 암검진이 추가되기 시작해요. 여성의 경우 유방 촬영술과 자궁경부암 검사가, 남성의 경우 전립선 관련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오십 대부터는 대장암 검진이 시작되고 육십 대부터는 골밀도 검사나 심혈관계 검사들이 추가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준도 개인의 건강 상태와 가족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의사와 상담을 통해 개인에게 맞는 검진 계획을 세우는 것이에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십 대 환자분의 경우 불필요한 유방촬영술 대신 자가검진 방법을 교육해드렸고, 팔십 대 할머니께는 대장내시경 대신 간단한 대변 잠혈 검사를 권해드렸어요. 두 분 모두 훨씬 안심하시고 만족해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것은 건강검진은 개인 맞춤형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획일적인 검진 패키지보다는 나이와 성별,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적절한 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절대 하면 안 되는 잘못된 건강검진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올바른 건강검진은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원칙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검진은 나이와 성별, 그리고 개인의 위험 요인에 따라 맞춤형으로 받아야 합니다. 절대로 모든 사람이 똑같은 검사를 받을 필요는 없어요. 이십 대와 삼십 대 분들의 올바른 건강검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연령대에서는 복잡하고 비싼 검사들보다는 기본적인 건강 상태 확인이 더 중요해요. 매년 한 번씩 혈압, 체중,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간 기능과 신장 기능 검사를 추가하시면 충분해요. 특히 이 연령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활습관 점검입니다. 흡연, 음주, 운동 부족, 스트레스 관리 등이 나중에 생길 수 있는 대부분의 질병을 예방하는 핵심이거든요. 비싼 검사를 받는 것보다 금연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백 배 더 효과적입니다. 사십 대가 되시면 조금 더 체계적인 검진이 필요해집니다. 이때부터는 성별에 따른 암 검진이 시작돼요. 여성분들은 유방 촬영술과 자궁경부암 검사를 이 년마다 받으시면 되고, 남성분들은 전립선 관련 검사를 고려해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족력을 꼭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직계가족 중에 특정 암 환자가 있으시다면 일반적인 권고안보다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일찍 검진을 시작하시는 것이 좋아요. 제가 진료실에서 항상 환자분들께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검진은 질병을 찾기 위한 것이 아니라 건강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 차이가 매우 중요해요. 오십 대에 접어들면서부터는 좀 더 적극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 이때부터 대장암 검진이 시작되는데 오 년마다 대장내시경을 받으시거나 매년 대변 잠혈 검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대장내시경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대변 잠혈 검사부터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또한 이 연령대부터는 심혈관계 질환에 대한 관심도 높여야 해요. 심전도와 흉부 엑스레이 정도는 이 년마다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시다면 더욱 주의 깊게 관리해야 해요. 육십 대가 되시면 골밀도 검사도 고려해 볼 시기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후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할 수 있어서 이 시기부터는 이 년에서 삼 년마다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검진 결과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검진 결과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크게 걱정하시는데 대부분의 경미한 이상 소견들은 정상 범주에 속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간 수치가 조금 높게 나왔다고 해서 바로 간 질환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검사 전날 술을 드셨거나 감기약을 드셨거나 심지어 과로만으로도 간 수치는 올라갈 수 있거든요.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한 번의 검사 결과에 일이 일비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추적 관찰이에요. 음, 또 하나 중요한 원칙은 증상이 없을 때 받는 검진과 증상이 있을 때 받는 검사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건강검진은 증상이 없는 건강한 사람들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 받는 것이에요. 만약 특정한 증상이 있으시다면 그것은 검진이 아니라 진료를 받으셔야 해요. 예를 들어 복통이 있는데 건강검진으로 해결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복통이 있으시면 바로 병원에 가서 의사의 진료를 받으시고 필요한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검진센터를 선택할 때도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의료진의 전문성입니다. 검진 결과를 제대로 해석해주고 필요시 적절한 후속 조치를 안내해 줄 수 있는 곳을 선택하셔야 해요. 또한 과도한 검사를 권하는 곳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도 해보시고 저것도 해보시라면서 불필요한 검사들을 계속 추가하려는 곳들이 있는데 이런 곳들은 상업적인 목적이 강할 가능성이 높아요. 좋은 검진센터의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검진 전에 충분한 상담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가족력을 자세히 문진하고 그에 맞는 검진 계획을 제안해주는 곳이 좋아요. 둘째, 검진 결과에 대해 상세한 설명을 해주는 곳입니다. 단순히 결과지만 주는 것이 아니라 각 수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앞으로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설명해 주는 곳을 선택하세요. 셋째, 불필요한 재검이나 추가 검사를 남발하지 않는 곳입니다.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추가 검사를 권하고 그 이유를 명확히 설명해 주는 곳이 신뢰할 만해요. 마지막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실 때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검진 전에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과음이나 과로를 피하세요. 이런 것들이 검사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둘째, 복용 중인 약물이 있으시다면 미리 알려주세요. 일부 약물들은 검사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셋째, 검진 결과가 나오면 꼭 의사의 설명을 들으세요. 인터넷으로 혼자 판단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문의에게 정확한 해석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넷째, 검진은 만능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모든 질병을 다 찾아낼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삼십 년 경력 내과 의사로서 제가 말씀드린 절대 하면 안 되는 건강검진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도한 방사선 검사였습니다. 매년 CT를 찍거나 불필요한 방사선 검사를 반복하는 것은 오히려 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정말 의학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빈도의 암 검진이었습니다. 매년 모든 암 검진을 받는 것이 능사가 아니에요. 각 검진마다 권고되는 적절한 주기가 있고 이를 지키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나이와 성별을 고려하지 않은 획일적인 검진이었습니다. 이십 대에게 골밀도 검사를 권하거나 팔십 대에게 무리한 검진을 권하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올바른 건강검진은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 맞춤형 검진입니다. 나이와 성별, 가족력과 기존 질병을 고려해서 정말 필요한 검사만 적절한 주기로 받는 것이 최선입니다. 제가 삼십 년간 수많은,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비싼 검진을 많이 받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어떤 검진보다도 더 강력한 질병 예방법이에요. 실제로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질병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생활습관 개선으로 예방 가능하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검진 결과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한 번의 검사 결과가 조금 이상하다고 해서 세상이 끝난 것처럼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건강관리와 정기적인 추적 관찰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의사는 질병을 치료하지만 건강은 여러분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의료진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드릴 뿐이에요. 진짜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건강정보가 넘쳐나는 요즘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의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정보들이 마치 진실인 것처럼 퍼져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항상 신뢰할 만한 의료진과 상담하시고 검증된 정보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들이 모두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을 꼭 나의 가족, 친구에게 전달해주세요. 이 정보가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꼭 전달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바로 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바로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힘을 얻어 좋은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중요 안내사항.
이 영상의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개별적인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건강상 문제가 있거나 의심되는 경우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 병력, 복용 중인 약물에 따라 적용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영상 내용 적용 중 이상 증상 발생 시 즉시 중단하고 의료진과 상담하세요.